오는 삼월 구일 실시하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우리 지역 중남구 국회의원 보궐선거 정보를 알아보는 대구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 참참이의 알기 쉬운 대통령 선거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선거일 전 미리 투표하는 사전투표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전투표는 선거일 전 사전투표 기간 중 사전투표소가 설치돼 있는 곳이면 전국 어디서나 투표를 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유권자의 투표 편의를 많이 향상시켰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도입됐고 이천십사 년 제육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처음 전국 단위로 실시했습니다. 통합선거인 명부는 전국의 유권자를 하나의 명부로 전산화해서 관리하는 선거인 명부를 말합니다. 통합선거인 명부에는 일반 선거인 명부와 동일하게 선거인의 성명, 생년월일, 성별과 주소 등 선거인을 확인할 수 있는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통합선거인 명부 전산망은 보안성이 검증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전용망을 주통신망으로 이용하고 주통신망 장애 발생에 대비해서 무선 통신망을 보조통신망으로 연결하고 있는데요. 인터넷 등 외부망과 철저하게 분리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시스템 암호화와 접속 통제 등 다중 방어 체제를 구축하고 위원회 보안 시스템을 강화함으로써 해킹과 같은 사이버 공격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따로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전투표 기간 중 가까운 사전투표소에서 신분증을 제시하고 투표하면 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 등의 사전투표 기간은 삼월 사일, 오일 이틀간인데요. 투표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사전투표소는 공직선거법에 따라서 전국의 읍면동마다 한 개소씩 설치하며 군부대 밀집지역 등이 있거나 읍면동이 설치, 폐지, 분할, 합병돼서 관할구역의 총 읍면동 수가 줄어든 경우에는 추가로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사전투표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선거인이 신분증을 제시하고 본인 여부를 확인받은 후 전자적 방식으로 손도장을 찍거나 서명을 하면 투표용지를 받을 수 있는데요. 관내 선거인의 경우에는 투표용지와 회송용 우편봉투를 함께 받게 됩니다. 교부받은 투표용지와 우편봉투를 가지고 기표소에 들어가 기표를 한 후 이를 우편봉투에 넣어서 봉합한 다음에 투표함에 투입하면 됩니다. 다만 자신이 거주하는 구시군에 설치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하는 경우에는 회송용 우편봉투 없이 투표용지만 받아서 기표소에서 기표한 후에 투표함에 투입하면 됩니다.
이번 주제와 관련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항을 더 깊이 있게 알아보는 선거정보 팩트체크 시간입니다. 대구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 홍보과 김아현 주무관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사전투표와 관련해서 유튜브 등 어, 부정선거 논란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관련 의혹들 포함해서 몇 가지 한번 여쭤보도록 할 텐데요. 이미 사전투표한 사람이 다른 투표소로 이동을 해서 이중투표할 우려는 없을까요?
네, 없습니다. 어, 통합선거인 명부로 사전투표소에서 선거인에게 투표용지를 교부한 기록을 실시간 관리하기 때문에 한 명의 선거인이 두 번 이상 투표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런데 사전투표 용지의 이 차원 바코드에 음. 개인정보가 포함된 쉰두 자리 암호화된 코드가 있어서 선거인이 누구에게 투표를 했는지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일까요?
아닙니다. 어, 큐알코드는 선거명, 선거구명, 또 관할 선관위명, 일련번호 이렇게 총 서른한 자리 숫자로 구성되어 있을 뿐이고 그 밖의 정보는 전혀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차원 바코드를 통해서 선거인을 특정한다거나 개별 투표지를 역추적할 수 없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잘해주고 계신데요. 그런데 이 큐알코드가 사전투표 용지의 막대 모양 일 차원 바코드를 사용하지 않고 이 이 차원 바코드인 큐알코드를 사용한 게 공직선거법 위반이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네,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어, 사전투표 용지의 이 차원 바코드, 즉 큐알코드는 막대 모양 일 차원 바코드에 비해서 진일보한 바코드에 해당하며 인쇄 면적이 적고 훼손 시에도 인송, 인식률이 높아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법 위반이 아닙니다.
네, 그런데 사전투표 종료 후부터 개표 전까지 선관위로 이동해서 보관하는 관내 사전투표함이 바꿔치기 등 부정행위가 혹시 발생할 수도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어, 관내 사전투표함은 공직선거법에 따라서 사전투표소에서 구시군 선관위로 이송하는 과정과 구시군 선관위에서 개표소로 이송하는 과정에 투개표 참관인과 정복을 한 경찰 공무원 등이 동반합니다. 또한 사전투표 종료 후부터 개표 전까지 관내 사전투표함은 출입이 통제되고 씨씨티비 등 보안 시스템이 구축된 장소에 보관하며 업무의 지장을 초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사전투표함 씨씨티비 통합 관제 및 보관 상황을 외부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내 사전투표함 이송 전 과정과 보관 중에 투표, 투표함 바꿔치기 등 부정이 발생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네, 다양한 부정투표 관련해서 관련 의혹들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김아연 주무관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선거 정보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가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듭니다.